아, 나 이게, 나, 어?
어?
너희 우리 방제 봤니?
응.
줬어.
어, 맞아. 우리 조쏘야.
영역전개.
나 오늘 이거 크리스마스 하다가 개쩌는 드립을 하나 생각해낸 게 있어.
뭐?
뭔데?
이거 봐. 지금 이거 우드드롭이지?
응?
우드드롭 내려놔. 우드드롭을 얻잖아? 우드득. 이 우드득을 떨어뜨리잖아? 우드드롭. <laughs> 나 근데 이거 진짜 개 못하는데?
아니, 아니. 야, 헤이, 헤이, 헤이. 누가 파랑이 생성, 생성, 생성. 헤이, 헤이, 헤이.
야, 너 꺼져. <laughs> 여기 내 자리야. 넌, 너 딴 데 가.
내가 뭐 해야 돼?
너 알잘딱가싸네.
그래, 그래.
어?
어? 자꾸 뭐 하는겨?
<laughs> 아, 아.
대박, 대박.
<laughs>
뭐 하는 거야?
자꾸요.
죄송해요. 제가 뇌지컬이 좀 많이 딸려요.
아, 다리다리.
노랑, 노랑.
얘들아, 이, 이거. 난 못 갖고 가고.
야, 이거,
야, 이거 없잖아. <laughs>
노랑 있는데?
아니, 방금 없었어, 그거.
오, 존당.
어? 어? 어?
어?
오, 존당.
다리, 다리. 야, 이거 너무 짜요, 코인. 아,
야, 코인 삼십삼 개가, 야, 누구 코에 붙이냐?
내가 초짜 이래서 쓰지 말라 했지. 마, 니 돌아.
우리 계급을 정합시다. 내가, 내가 사장을 하고, 초코가 대리를 해.
아, 근데
느린이 과장하고. 그래, 인터넷 초코 대리하고. 시작하죠.
야, 안녕하세요.
가져가세요, 가져가세요. 원자재 제공.
아니, 파랑, 파랑색 만 야, 우두두루 누가 만들었어?
뭐야, 파랑 여기 있구나.
누구야, 이거?
우드드롭, 우드드롭이라고? <laughs> 야, 저, 야, 저거 뭐야?
어떤 색
<laughs> 우드드롭 왜 만들어졌어, 저거?
야, 우리 회장님이셔.
뜨드럽 정말 용서할 수 없어요.
아, 회장님이셔? <laughs>
<laughs> 진짜, 실세야.
회장님, 회장님이 보고 계신다. 어디, 뭐 어디서 나와야 돼? 아, 여기구나.
알구나.
안녕하세요.
야, 너 일 제대로 안 해? 너 누가 농, 농땡이 부리래.
안녕하세요.
머뭇거릴 틈이 없다!
<laughs> 아, 맞다.
야, 저게 진짜 혈기왕성하.
이상하다. 어우, 씨, 나 그냥 버릴 뻔했네.
어, 사장님, 저희 이거 손해가 손실이 커요.
<laughs> 허허허허.
<laughs>
뭐야? 아, 내 거 아니구나.
이봐.
뭐하니? 인턴?
저 김치찌개 좀 잠깐만 한 입만.
헤이?
자네?
와.
야, 너 내가,
야.
아 미안해, 미안해.
야, 누가 업무 시간에 밥을 처먹어.
어 미안해, 미안해.
야, 이거 점심시간 따로 있는데, 아.
<laughs> 누가 업무 시간에 밥 처먹는 새끼가 있네. <laughs> 그놈의 존버.
놀라지 많아, 많아요.
오르골!
오르골. 오르, 오르골 많이 드세요. 파란색. 초코야 저거 포장.
어 이거 야 초 초록, 초록, 초록.
초, 초, 초록이요?
아니 아니 파란색 섞으라고 병 야.
아, 아, <laughs>
<laughs> 야, 워딩, 워딩, 워딩.
네, 해변, 해, 해변양 그 말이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거기서 뷰응을 박아버리는
아니, 좀,
아이.
거는
아이 과장님.
아, 예, 아, 나 이런 인턴이랑 일 못 하겠는데?
아이 과장님. 아이.
자네 그 뷰응
아이 과장님. 아이 잘못 들으신 겁니다. 들으신 거예요.
뷰응 자네 마음 잘 알았네.
아이 잘못 들으신 거
팔고 포장 부탁드려요. 수출
저 저 머리가 안 굴
원자재 제공 원자재 제공.
머리가 안 굴러가요.
예, 팔고
여러분들,
아 뭐야, 뭐야 이거.
빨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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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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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 보라색 보라색 어 보라색 왔고 빨간색.
예, 예, 예.
<laughs> 자, 야, 이, 야 보라색 다시 만들어. 팔고 하나 빨간색.
헤이, 헤이, 헤이.
한 개, 한 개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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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 개바빠, 개바빠.
야, 야 역시
야, 올라, 올라.
사 스테이지.
오르골
음표.
오르골 오르골 개야.
아 미안. 아 미안. 아 미안. 나한테 있구나.
왜 회사에서 상사 욕을 하는지 알겠어. 이거 바로 이거 일 안 해주면은 욕이 나오네.
파랑, 파랑.
노랑 노랑 파랑 파랑.
야, 일단 존버, 존버, 존버,
뭐야 이거.
오르골 오르골도 드리고.
존버. 야!
어!
야 이거 뭔 소리야 이게.
Oh my god.
Oh my god.
자네 짐 싸고 나가게.
아니.
제가 했어요.
실수했어요.
<laughs> 짐 싸고 나가. 싹 다 내 회사에서 꺼져.
죄송해요.
나 없 우리 없으면 안 굴러갈 텐데.
그
아니.
또 보라색. 음표도
어 이거 존버, 이거 존버.
또 존버야? 누가 자꾸 설계 미스예요?
어, 야, 야. 존버 성공, 존버 성공.
존버 성공.
아.
<laughs> 존버 성공이 개웃기네.
네.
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 됐다 됐다.
어.
그 세상. 야, 회장님이야. 정신 차려.
아 회장 아 회장님이시지 맞아.
야, 얘들아, 정신
<laughs>
죄송합니다.
차려. 또 여기야, 또 여기야.
죄송합니다. 이 시간 정말 죄송합니다.
또 검은색이야.
어! <laughs>
야! <laughs> 야! 꺼져, 우드드롭.
야, 이거, 이거 실현이 안 되는데?
어, 야, 내가 초록색 실수로 노란색으로 되돌려버렸어.
어,
<laughs> 초록색, 초록색 내가 도로 롤백 시켜버렸어.
레전드. 어, 안 돼.
아, 안 돼.
안 되는 건 시간이 한
이렇게 근데 수 없어!
아, 이거 빡세네. 뭐가 문제지? <laughs> 아, 일단 우드드롭이 나온 것부터. <laughs>
아, 제, 죄송해요.
해변 우드드롭 만들고 내가 그 연두색 조, 도로 노란색으로 롤백 시키고 <laughs>
병크.
병크. 삼진 병크.